다이어트 식단 밥 반 공기 덜어서 김이랑 먹어볼게요. 그래도 첫날보다는 참을만해. 김치랑 먹으라는 분이 계셔가지고 김치 꺼내볼게요. 김치 별로 없어. 그래서 김치 샀어요. 이거 먹으면 배고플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아침이거든. 그럼 한 공기 먹으면 된다 아니요? 아니에요. 음. 사실 아빠가 콜라 사줘서 먹었어. 고백. 고백했어요, 저. 남자한테 고백한 게 아니라 콜라를 먹었다고? 고백. 음? 음. 맛있다. 김이 별로 없긴 한데 나중에 김치랑 또 먹어야겠다. 김치랑만 먹어야겠다. 어떤 분이 계속 허락 맡으셨어요. 티비 보는데 허락 맡아야 돼요? 유튜버한테? 라고 나는 생각한다. 생각했는데 막 지레지레 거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음소거를 보고 있어요. 내가 티비 하나도 마음대로 못 본다.
이 죽을 놈이, 이 죽일 놈의 사이에. 그래놓고 신고 넣었다 카대. 저는 경고를 그, 그날 안 받았습니다. 유튜브도 가짜 놨던 거지. 뭐, 경, 그, 유튜브에서도 경고를 안 줬어요. 그래서, 그 뭐지? 저작권 경고 없었어요. 하면서 그런 경고는 없었던 것 같아. 내가 확인해 봤거든요. 혹시나 무서워서 확인해 봤어. 내가 그리고 그년이 갑인 거야. 생긴 건 을같이 생긴 년이야. 내가 욕을 잘하는 걸로 보이긴 한데 느껴질 수 있어. 아니고요. 저는 나쁜 사람, 그런 사람한테만 욕해요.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욕하면 그거는 정신 나간 거지. 이상한 거지. 그거는 이상한 사람이죠. 저는 그 정도로 이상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요, 그 사진을 찍은 다음에 편집해가지고 올릴 거예요. 영상을 편집하는 거 아직 힘들어서 나중에 배워 스스로 터득한 다음에 제가 올릴게요. 편집해서. 원래 편집 안 하거든요, 잘. 편집하는 거 어렵지 않다고. 사진은 어렵지 않았어. 왜냐면 사진을 자막 넣어서 영상에 내 목소리를 내서 하는 거니까. 그래서 어렵진 않았어요. 영상 편집이 아직 어려운 것 같으니까. 영상 편집 아직도 어려운 숙제다. 약간 그래요. 그래서 앞으로 라이브는 라이브대로 편집한 거 편집한 것대로 올릴게요.
먹방이나 그런 거는 어, 라이브로 대신하겠습니다. 라이브가 아니면 먹방 안 할 것 같아요. 다이어트. 다이어트 영상 재밌었나요? 의외로 많이 봤어. <laughs> 이삼십 명. 많이 봐줘서 고마웠고요. 사랑합니다, 여러분들. 어, 저의 사랑이 부담스러우시다면 그래도 사랑입니다. 그리고 또 마루를 제가 많이 좋아하거든요. 강아지 반려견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릴 게 있냐면, 그 운동회 때 제가 타투 새겼거든요. 스티커 타투. 귀엽죠, 나름? 나름 귀엽지 않나요? 이거 이 주 지나면 없어질 타투라서. 그 며칠 동안, 그 며칠 사이, 이, 삼 일, 삼, 사 일 사이에 먹, 먹을 수, 먹는 주간이 많았어요. 그래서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했는데 이번에는 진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정말 날씬해진 모습, 건강해진 모습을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. 제가 편집한 거 마루랑 같이 산책하는 거랑 다이어트 브이로그. 저 팔십일 킬로그램 아니고요. 오, 칠십오 킬로그램예요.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영상은 사진을 편집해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고요. 그리고 또, 어, 라이브는 라이브대로, 라이브는 월화수하고 편집은 매일 할 거니까 편집하는데 얼마 안 들리, 안 걸리더라고요. 저는 그 음악을 넣으면 시끄러워가지고 사실 좌우빙하는 게 안 들려요. 그래서 음악은 넣지 않겠습니다. 음악도 넣고 싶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너무 그렇죠. 어, 그리고 또 자꾸 저 그 누구 닮았다 했더라? 남자 닮았다 하는데 개그우먼 아니거든요. 아닙니다. 네. 짜주세요. 아무튼 제가 싸가지 없어 보일 수 있는데 전 일부러 웃기려고 하는 거지. 원래는 평소 어, 내성적이신 성격은 아니시잖아요 할 수 있는데 내성적인 성격이에요. 저. 내성적이고 소심하고 약간 말이 없어요. 예 아니요 예 아니요 말고는 대답을 하지 않아요. 저는. 왜 예 아니요 말고 대답을 안 해요? 원래 성격이 그래요. 원래 성격이 조용한 성격이에요. 약간 남들이랑 섞이지 않고 약간 혼자 쌈마이예요. 혼자 가는 거지. 혼자 길을 걷는 거야. 그리고 또 이번 운동회 사건으로 인해 굉장히 제, 제가 그때 탈주한 이유가 몸이 안 좋아서 그랬거든요. 몸이 안 좋아서 힘들어서 아무도 토, 아무도 바빠가지고 날 케어해주는 사람이 없는 거야. 그래서 힘들어서 도망, 도망에 중간에 뛰쳐나오는데 버스 안에서 울었단 말이야. 울었는 게 중요한 게 처음부터 탈 때부터 내릴 때까지 계속 내내 운 거예요, 제가. 저도, 저는 저 자신이 운다는 걸 깨닫지 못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내가 내내 울었더라고. 버스를 두 번이나 갈아탔는데요. 두 번 다 울었어. 두 번 다 내내 슬러시 가게에 멈출 때까지 계속 울었어요. 왜 그런지 몰라. 지금은 괜찮아, 멀쩡해요. 왜냐면 약, 전날 약을 먹고 잤고 컨디션이 괜찮아서 그래요. 아무튼 그랬습니다. 몸은 많이 나아졌고요. 솔직히 쇼 아니냐 컨셉 아니냐 하는데 컨셉 아니고요. 저는 리얼리티 방송 추구하는 사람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쪼아쪼아고요. 쪼아쪼아였고요. 쪼아쪼아라는 유튜브 채널명이 이제 더 이상 바뀌진 않을 거예요. 아, 아마도요.